이천칠 년 사월 이십삼 일 부산 사상경찰서로 한 통의 실종신고 전화가 걸려옵니다. 부산시 사상구 괘법동에서 알루미늄 창틀 제조 공장을 운영하던 오십칠 세 최낙률 씨와 오십이 세 조영숙 씨 부부가 나흘째 연락이 되지 않고 집에도 들어오고 있지 않다는 가족의 신고 전화였습니다. 신고를 받고 곧바로 두 부부의 행적을 추적한 경찰은 부부가 살고 있던 아파트 인근 화단에서 실종된 남편 최 씨의 핸드폰을 발견합니다. 핸드폰은 전원이 꺼진 상태였습니다. 이어서 최 씨가 나흘 전인 사월 십구일 오후 두 시경 동업자 한모 씨에게 전화를 건 뒤 자신의 승용차를 타고 남포동으로 이동 후 행적이 끊긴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부인 조 씨도 같은 날 저녁 여덟 시 이십 분경 동업자 한 씨의 전화를 받고 집을 나선 뒤 행방 불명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동업자 한 씨와의 통화를 마지막으로 행방이 묘연해진 점을 수상하게 생각한 경찰은 곧바로 한 씨를 만나 집중조사에 들어갔습니다. 당시 회사 지분을 노리고 동업자를 살해하거나 협박하는 사건이 드물지 않게 발생했던 터라 최 씨와 동업 관계였던 한 씨도 회사 지분을 노리고 이들 부부를 상대로 범죄를 저지른 게 아닌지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한 씨는 경찰 조사에서 최 씨 부부의 실종사건과 본인은 전혀 관련이 없다며 크게 반발했습니다. 본인은 현재 회사 지분을 가진 게 없고 자신의 아버지와 친분이 있던 최 씨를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내 가족이나 다름없다며 아버지와 같은 최 씨를 해칠 이유가 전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받아내는 것도 못 받지. 공장도 언제 될지 모르지. 언제 나올지 모르지. 그것도 공장 내가 명의를 내가 가지고 있으니까 아무도 내가 무슨 이유가 이렇게 있어서 그럴 이유가 전혀 없지.
실제 경찰 조사 결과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회사 지분을 갖고 있던 한 씨는 실종사건이 발생하기 몇 달 전 새로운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 자신의 지분을 모두 최 씨에게 매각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한 씨는 또 실종된 부부의 마지막 행적에 본인이 연관돼 있는 것은 그저 우연의 일치일 뿐 본인은 명백한 알리바이가 있다고도 했습니다. 한 씨가 주장한 알리바이는 이러했습니다. 최 씨 부부가 실종된 당일인 사월 십구일 오후 두세 시경 당시 외근 중이던 본인에게 최 씨가 연락이 와 회사 서류를 가져다 달라고 부탁했고 이후 중구 남포동에서 최 씨를 만나 서류를 건네줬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오후 다섯 시경 자신은 내연녀 김모 씨를 만나 잠시 시간을 보낸 뒤 저녁 일곱 시경 회사로 복귀했다고 했습니다. 경찰이 내연녀 김 씨를 만나 확인해보자 한 씨의 진술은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녁 여덟 시경 부인 조 씨에게 회계 서류를 가져다 주라는 최 씨의 전화를 받고 저녁 아홉 시경 회사 앞에서 조 씨를 만나 서류 봉투를 전달했다고 말했습니다. 당시 잔업 물량이 많아 본인이 회사에 남아 있어야 했기에 사모님이 직접 찾아오신 거라고도 했습니다. 이 진술 역시도 회사에 사모님이 오신 것을 봤다라는 회사 직원의 증언이 나오면서 한 씨는 모든 알리바이가 성립돼 용의선상에서 제외됩니다.
유력한 용의자였던 한 씨의 알리바이가 확인되자 경찰은 실종 칠 일째인 사월 이십육일 결국 공개수사로 전환하게 됩니다. 그런데 공개수사로 전환되고 다음 날인 이십칠일 경찰이 갖고 있던 최 씨의 휴대폰으로 실종된 부인 조 씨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급히 전화를 받은 경찰. 수화기 너머로는 힘이 없는 목소리로 남편을 바꿔달라라는 조 씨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사장님은요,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안 계십니다. 여기는 경찰서입니다. 그러니까 말이 없었어요.
그런데 경찰이 신분을 밝히자마자 조 씨의 전화는 갑작스레 끊어졌습니다. 경찰은 서둘러 핸드폰 발신지를 추적했고 최 씨 부부의 집에서 약 팔십 킬로미터가 떨어진 울산 시외버스 터미널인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경찰은 곧바로 울산 시외버스 터미널을 찾아갔지만 조 씨는 이미 사라지고 난 뒤였습니다. 그런데 경찰이 울산 시외버스 터미널 주변을 수색하고 있던 시각, 부인 조 씨가 울산과 경주 등지에서 자신의 친오빠와 여고동창 안모 씨에게도 전화를 걸었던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처절하게 왜 이렇게 막 소름이 싹 끼칠 정도의 소리 아니십니까? 아니야 이런 소리 딱 들리는데 제가 마음을 막혔죠 그냥. 부처님한테 기한다 하던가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우리 아이들 부탁한다 이렇게 하고 또 전화를 끊었어요.
심리적으로 매우 불안한 상태를 보인 조 씨. 경찰은 서둘러 마지막 통화 발신지였던 경주로 이동해 인근을 샅샅이 수색했고 실종일로부터 십일 일이 지난 사월 삼십일 마침내 국립경주박물관 주차장에서 실종된 남편 최 씨의 승용차를 발견하게 됩니다. 발견된 차량은 지문 하나 나오지 않을 정도로 깨끗하게 청소가 된 상태. 이 때문에 별다른 범죄 혐의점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발견된 최 씨 차량을 조사하고 있던 부산 사상경찰서로 뜻밖의 편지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자신이 실종된 최 씨의 주변 지인이라고만 밝힌 익명의 편지에는 최 씨가 실종되기 직전 경주에서 큰 사업을 하고 있었다며 경주의 그놈들을 조사하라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앞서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됐던 동업자 한 씨도 이와 비슷한 내용을 경찰에 진술한 적이 있었습니다. 최 씨 부부가 실종되기 직전 최 씨가 경주에서 막대한 이익이 걸린 토지구획 정리사업을 진행하고 있었는데 사업을 진행하던 중 사업가 이모 씨와 이권을 두고 다툼이 생겨 크게 싸운 적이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시점에 전후해서 아버님이 가장 큰 고민이 그 부분이었고 범죄하고 관련돼 있다면 아무 그쪽 가장 유력하지 않을까.
하지만 이모 씨는 이미 유력한 용의자로 특정돼 경찰이 여러 번 수사를 진행했었고 알리바이도 문제가 없는 것으로 확인된 상태였습니다.
그렇게 경찰 수사는 좀처럼 진전을 보지 못한 채 실종일로부터 약 보름이 지난 오월 육일 최 씨의 핸드폰으로 당신 마음대로 하세요라는 아내 조 씨의 문자 메시지가 왔고 이후 부부의 두 아들에게도 조 씨의 전화가 걸려왔지만 아무 말 없이 있다 전화는 금방 끊어져 버렸습니다. 통화 발신지를 확인해보니 이번엔 대구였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마지막으로 조 씨와의 연락은 완전히 두절됩니다. 부산에서 자취를 감춘 뒤 울산, 경주, 대구 일대를 돌아다니며 지인과 가족들에게 전화를 걸었던 조 씨. 실종된 상태라기에는 조 씨의 행동이 너무나도 이상했습니다. 당시 공개수사로 전환돼 전국적으로 실종전단지가 배포됐고 언론도 이 사건을 대대적으로 보도하고 있던 터라 조 씨도 이러한 상황을 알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았습니다. 여기에다 연락을 받은 지인들이 괜찮냐, 지금 어디냐라고 물어봐도 조 씨는 별다른 대답을 하지 않았고 매우 짧게 자신이 할 말만 하고는 전화를 금방 끊어버린 점도 매우 이상했습니다. 특히 마지막 연락이었던 두 아들과의 통화에서는 한마디 말조차 꺼내지 않고 있다가 전화를 급작스레 끊어버리기까지 했습니다. 이에 따라 경찰은 조 씨 본인이 아니라 경찰 수사에 혼선을 주기 위해 벌인 범인의 자작극으로 판단했습니다. 이후 경찰의 용의자 추적이 계속 진행됐지만 별다른 소득을 거두진 못했습니다. 그렇게 수사는 더 이상 진척을 보지 못한 채 사건은 미궁 속으로 빠지고 말았습니다. 시간이 흘러 사건 발생으로부터 오 년의 시간이 지난 이천십이 년 부산지방경찰청은 미제 전담수사팀을 꾸려 미제 사건들에 대한 재조사에 나섰습니다. 최 씨, 조 씨 부부 실종 사건도 이에 포함되었습니다. 새롭게 구성된 수사팀은 사건의 원점으로 돌아가 모든 수사 기록을 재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일부 수사 과정에서 몇 가지 미흡한 점이 발견됐습니다. 당시 가장 유력한 용의자였던 한 씨의 알리바이를 증언해준 내연녀 김 씨와 회사 동료 직원에 대한 조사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수사팀은 내연녀 김 씨를 만나 다시 알리바이에 대한 재조사를 진행했습니다. 한 씨와 어디서 만났었는지, 어디로 갔었는지, 무엇을 먹었는지 꼬리에 꼬리를 무는 심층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내연녀 김 씨는 경찰의 질문에 선뜻 대답을 하지 못하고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습니다. 이윽고 눈물을 보이며 자신이 거짓말을 했었다고 자백한 김 씨.
얘기 드렸으면 경찰도 더 빨리 수사해가지고 네, 그랬을 텐데 정말 죄송해요. 그런데 저도 너무 무서워서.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일까?
내연녀 김씨가 밝힌 사건 이전 말은 이러했습니다. 전 직장 동료였던 한씨와 내연관계였던 김씨. 둘은 잦은 다툼으로 인해 금방 헤어지고 말았는데, 그런데 헤어진 뒤 어느 날 한씨가 몰래 촬영한 본인의 신체 사진을 들고 와 앞으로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면 사진을 인터넷에 올리겠다며 협박했고, 두려움에 경찰에 신고할 생각조차 하지 못한 김씨는 이후 한씨와 원치 않는 만남을 계속 이어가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던 도중 최씨 부부가 실종된 당일인 이천칠 년 사월 십구일 한씨가 휴대전화 하나를 자신에게 건네주며 부산 냉정역 인근의 한 아파트 주변으로 가서 자신이 알려준 시간에 본인에게 전화를 걸어달라고 말한 뒤 어디론가 가버렸다고 진술했습니다. 해당 아파트는 실종된 최씨 부부가 살고 있던 아파트였고 휴대전화도 실종된 최씨의 것이었습니다. 이후 한씨가 시키는 대로 일을 마친 김씨는 한씨에게 핸드폰을 돌려주고 본인은 다시 집으로 돌아왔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리고 서류를 받으러 회사에 들린 사모님을 봤었다라는 직장 동료의 진술 또한 수사팀의 재조사 결과 단순 착각으로 인한 거짓 진술이었음이 밝혀졌습니다. 다시 유력한 용의자로 특정된 동업자 한씨. 경찰은 한씨를 다시 소환해 집중조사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한씨는 여전히 실종사건과 본인은 전혀 관련이 없다면서 내연녀 김씨가 진술한 내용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관계자의 진술은 확보되었지만 명백한 물증이 없었기에 한씨에게 거짓말 탐지기 조사를 제안한 경찰. 한씨도 자신의 결백을 당당히 주장하며 거짓말 탐지기 조사를 받겠다고 순순히 응했습니다. 그렇게 한씨는 이천십이 년 오월 십오일 거짓말 탐지기 조사를 받기로 하고 잠시 개인 업무를 보기 위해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경찰의 가장 큰 실수가 됐습니다. 한씨는 결국 약속 날짜에 경찰에 출석하지 않았고 거짓말 탐지기 조사를 받기로 한 십오일로부터 이틀 뒤인 오월 십칠일 거제도의 한 주차장에서 차량에 연탄을 피워 숨진 채 발견됩니다. 한씨의 차량에서는 유서로 보이는 쪽지들이 발견됐습니다. 유서에서는 세상이 싫어 너무 힘들어서 먼저 갑니다. 경찰에 신고해주세요라는 내용과 다른 사람에게는 자살했다고 하지 말고 뇌출혈로 병사했다고 전해달라는 내용 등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유서 그 어디에도 최씨 부부에 관한 내용은 적혀있지 않았습니다. 가장 유력한 용의자였음에도 끝까지 결백을 주장하며 실종사건에 대해 그 어떠한 단서도 남겨놓지 않은 채 결국 한씨는 스스로 생을 마감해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천칠 년 실종 이후 십칠 년이 지났으나 부부의 생사를 아직까지 확인하지 못하고 있는 안타까운 사건입니다. 부부의 연령과 여러 가지 정황을 감안해 볼 때 범죄로 인해 이미 사망했다고 판단이 드는데요. 이 사건에는 매우 유력한 용의자가 있습니다. 부부의 마지막을 함께한 사람, 바로 동업자 한 씨인데요. 보통 살인사건이 아닌 실종사건으로 인지되어 처리되면 수사의 강도는 훨씬 약화될 수밖에 없는데, 수사 중 계속 걸려온 아내의 전화는 이러한 점을 노린 것으로 보입니다.
어, 정작 목소리를 알 수 있는 가까운 사람에게는 전화를 하지 않거나 또 말을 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더 짐작이 가능하고요. 경찰서로 날아온 편지 역시 이 수사진의 시선을 경주로 돌리게 만들려는 의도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정황상 매우 유력한 용의자인 한 씨는 사건 당일 알리바이를 조작한 것이 드러나며 경찰 수사망이 좁혀오자 심리적 압박을 받고 거짓말 탐지기를 하기로 한 그날 극단적인 선택으로 스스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가 남긴 유서에는 그저 본인이 처한 문제에 대한 한탄만으로 가득 차 있었고, 이런 매우 비겁한 선택으로 인해 부부의 시신도 더 이상 찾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공소권 없음으로 종결한다 하더라도 유가족을 위해서라도 사건의 실체적 진실이 무엇인지 수사기관이 계속 노력해줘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 씨가 생을 마감한 뒤 이어진 경찰 조사에서 한 씨가 최 씨 부부 실종 이후 최 씨 명의를 도용해 회사 지분을 넘기는 조건으로 한 사업가로부터 삼억여 원의 현금을 받은 사실이 뒤늦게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재조사를 통해 경찰이 내연녀 김 씨의 당초 진술이 거짓이었다는 사실을 확인한 뒤 한 씨가 택배기사로 위장해 만남을 거부하던 김 씨 집에 강제로 침입하려 했던 사실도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내연녀 김 씨 또한 실종된 부부의 가족과 지인들에게 전화를 걸었던 제삼의 인물이 아닌 것으로 밝혀져 또 다른 공범이 있는 것으로 판단됐습니다. 하지만 모든 진실을 알고 있을 한 씨가 자살로 생을 마감하면서 더 이상 수사를 진행할 수 없었습니다. 이 때문에 이천칠 년 발생한 부산 중소기업 부부 실종 사건은 사건 발생으로부터 십칠 년이 지난 이천이십사 년 현재까지 완전히 해결되지 못한 채 미제 사건으로 남아 있습니다.